예서애미야, 날씨도 좋은데 뭐하니?
네, 마침 날 좋길래 이불 빨래 좀 하려고요.
그래, 이런 날씨에는 이불 빨래하기 딱 좋지. 역시 넌 살림할 줄 안다니까.
호호호, 어머님 무슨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 저를 칭찬까지 해주시는 거 보니 말이에요.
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내가 언제는 너 구박한 것처럼 말하는구나.
아니에요, 어머님. 기분 좋은 일 있으신 것 같아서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아, 그럼 기분 좋은 일 있지.
뭔데요? 저 궁금해요.
너 우리 둘째가 결혼하겠다고 집에 여자 데리고 온 거 들었니?
아, 네. 그이한테 들었어요. 마침 도련님이 인사시켜주겠다고 해서 지난주에 남편이랑 다 같이 저녁 먹은 적이 있거든요.
뭐? 아니, 우리 집에 인사 오기 전에 너희끼리 벌써 만났다는 거야?
네, 아무래도 어른들께 인사드리는 건 정말 결혼하겠다고 마음먹게 되면 찾아뵙잖아요. 그 전에 형이랑 형수한테 먼저 보여주고 싶다고 해서 그래서 만났죠.
그래? 뭐 너희가 먼저 봤다니 괜히 서운하네.
서운해하지 마세요. 형제끼리 의좋아서 그렇게 만나서 밥도 먹고 하니 좋구나 생각하시면 되죠.
참나, 네가 시어미해라.
아니에요. 그건 그렇고 어머님 예비 둘째 며느리 만나보니 어떠세요?
아이고 맞다, 그 얘기 하려고 했지. 괜히 너 때문에 할 말 못할 뻔했잖니.
무슨, 제가 뭘 어쨌다고요. 아무튼 어머님은 어떠셨는데요?
너 걔 나이 몇 살인지 들었지?
듣긴 들었는데 까먹었어요. 근데 엄청 어리다는 건 알아요. 도련님하고 거의 열 살 차이 나지 않아요?
그래, 맞아. 나는 우리 둘째 아들이 그렇게 능력이 좋은 줄 몰랐다니까.
하하, 뭐 능력이라고 생각하면 능력일 순 있겠네요.
그래, 어찌나 능력 좋은지 글쎄 열두 살 차이란다. 내가 며느리 복은 있나 봐.
그건 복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리고 어머님 저도 어머님 며느리인데요.
너도 며느리긴 하지. 그래도 어디 열두 살이나 어린 며느리 들어오는데 비교가 되냐?
뭐 어머님이 좋으시면 됐죠. 근데 열두 살 차이요. 아, 그럼 저랑은 열여섯 살 차이라는 말이네요. 어린 동서 너무 부담스러운데요. 그래서 그렇게 해맑았구나.
역시 젊어서 그런지 피부도 어찌나 아기 피부이던지. 인사 왔는데 화장을 별로 안 했다는데도 얼굴에 광이 나더라니까. 파리도 미끄러지겠더라고.
네, 젊다고 하긴 그렇고 어린 거죠. 근데 스물세 살이란 건데 왜 나이 많은 도련님이랑 굳이 결혼을 한대요? 요즘에 그렇게 일찍 결혼하는 사람 정말 드물잖아요.
너는 무슨 말을 그따위로 하니?
네, 제가 무슨 말을 어떻게 했다고 그러세요?
우리 둘째가 능력이 되고 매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결혼하고 싶다고 집까지 쫓아왔을 거 아니냐.
집에 쫓아와요? 에이, 그건 쫓아왔다고 하긴 그렇죠. 그리고 뭐 저희 쪽이야. 어린 며느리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결혼시키겠다고 하시겠지만 사돈들 그쪽 부모님은 반대하실 것 같은데 그런 얘기는 없었어요?
뭐, 그거야. 아무래도 어린 딸 둔 부모다 보니 반대를 좀 하나 보더라고.
그렇죠.
어린 딸이 열 살 넘게 많은 남자랑 결혼한다고 하면 웬만한 부모는 반대하지 않을까요?
그래도 둘째 예비 며느리가 우리 아들한테 아주 홀딱 반했나 보더라고. 아주 좋아 죽어.
그래요? 하긴 좋아하는 티가 많이 나긴 하더라고요. 근데 도련님이 더 많이 좋아하는 것 같던데요.
무슨 아니던데. 우리 아들은 그냥 무덤덤한데 얘는 오빠, 이거 먹어봐. 오빠 여기 앉아. 하면서 어찌나 애교 떨면서 눈웃음 살살 치던지 보는 내가 다 녹겠더라.
뭐 그 나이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예쁠 나이긴 하죠.
아무튼 예비 사돈네도 반대하다가 얘가 좀 고집이 있는지 밀고 나가서는 결혼 허락해서 상견례 날 잡겠다고 했다는구나.
아, 그래요? 뭐 다행이라고 해야겠네요.
나중에 날 정해지면 얘기해주마.
네, 어머님 들어가세요.
여보 다녀왔어.
왔어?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 오늘 저녁은 따로 장을 못 봐서 그냥 참치김치찌개에 있는 반찬이야. 괜찮지?
당신도 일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나는 당연히 괜찮지. 당신이 만들어주는 건 무조건 좋아.
하여튼 입으로 먹고 사는 직업 아니랄까봐 말 안 하는 자래요. 얼른 씻고 와. 애들도 배고파서 아빠 오시기만 기다리고 있었어.
애들 먼저 먹이지 그랬어.
뭐 당신 곧 퇴근해서 올 텐데 그 정도는 애들도 참고 기다릴 줄 알아야지.
애들이 아니라 당신 두 번 상 차리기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고.
으이그 인간아, 한 번을 그냥 안 넘어가요.
하하 미안 미안. 내가 또 정곡을 찔렀나 보네.
그건 그렇고 오늘 낮에 어머님 연락 왔었어.
엄마가? 갑자기 왜?
뻔하잖아. 그 자랑하기 좋아하시는 양반이 나한테 뭐하러 연락하셨겠어?
아, 형석이 여자친구?
그래. 벌써 어머님은 며느리 삼으셨던데.
참 어린 며느리가 뭐 그리 좋다고.
나도 그렇긴 해. 대학 다니는 딸이 서른 중반 남자랑 결혼한다고 하면 너무 아까울 것 같은데. 만약에 우리 예서가 열 살 많은 남자랑 결혼하겠다고 하면 당신 어떻게 할 것 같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니, 예를 드는 거잖아. 너무 감정이입한다 정말. 나 같으면 도시락 싸들고 따라다니면서 못 만나게 말렸을 것 같거든.
아, 만약 또 싫다. 우리 예서가 그러면 나는 머리카락 다 밀어서 방에 가둬둘 거야. 어떻게 키운 딸인데 열 살이나 많은 도둑놈한테 시집을 보내.
아, 맞다. 여보, 우리한테는 그냥 열 살 정도 어리다 이랬었잖아.
어, 그랬지. 왜 아니야?
글쎄 열두 살 차이래. 띠동갑, 대박이지.
뭐. 와, 진짜 형석이 자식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뭐 우리처럼 동갑이긴 하네. 띠동갑.
정말 웃을 일이 아닌데. 그렇게 나이 차이 나는 결혼해서 과연 이혼 안 하고 잘 살 수 있을까? 나는 그게 먼저 걱정된다.
그거야 우리가 걱정할 일은 아니지. 둘이 알아서 잘 살겠지.
참 내 동생이긴 하지만 정말 싫다? 잠깐, 그럼 우리랑은 도대체 몇 살 차이인 거야?
열여섯 살 차이. 대박이지?
좀 오버해서 얘기하면 우리가 사고쳤다면 거의 딸일 수도 있었겠는데.
아니, 무슨 딸이야. 그런 소리 하지 마. 징그럽게. 그건 그렇고 당신은 어때? 동갑내기 마누라랑 사는 것보다 저렇게 열두 살 어린 와이프랑 살고 싶지 않아? 툭 까놓고 솔직히 말해봐.
나? 진짜로 솔직히 말해도 돼.
당연하지. 그냥 말하는 건데 뭐 어때?
나랑 헤어지고 열두 살 어린 여자 만날 것도 아니고.
그래, 그럼 솔직하게 말할게. 나는 싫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싫어.
어? 뭐 이렇게 단호박으로 싫대. 너무 딱 잘라서 말하는 거 아니야? 눈치 볼 필요 없다니까 그러네.
우리 벌써 십 년이나 살았는데 내가 당신 눈치를 못 알아보겠어. 진짜로 나는 그러고 싶은 생각 일도 없어.
왜? 어리고 이쁘고 얼마나 좋아. 그냥 보고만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
어린 와이프랑 살면 혹시나 젊은 놈이랑 바람날까 봐서 불안해서 못 살 것 같기도 하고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대화도 안 통할 것 같거든. 나는 그냥 대화도 잘 통하고 누가 채갈까 봐 걱정 안 해도 되는 동갑내기 우리 마누라가 딱 좋아.
아니, 동갑이라도 딴 놈이 채갈 수도 있지.
십 년 동안 안 채갔는데 곧 있으면 마흔 되는 애 둘 딸린 유부녀를 누가 채가겠어. 그리고 채간다고 하면 내가 가만히 안 있지.
뭐 맞는 말이긴 하지. 어차피 결혼하면 사는 거 다 똑같은데 굳이 다른 놈이랑 살 필요도 없고 말이야.
당신은 또 그렇게 말하냐? 그러는 당신은 어때?
내가 뭘.
아니 당신 만약에 열 살 어린 남편 만나게 된다면 어떨 것 같아?
어? 무슨 징그러운 소리야. 만약이라도 그런 질문 하지 마. 아우, 소름 끼쳐. 이것 좀 봐.
뭐? 우와 뭐야 닭살 돋았어?
얘기만 들었는데도 닭살 돋는 거 봐. 말도 꺼내지 마.
남의 연애에 우리끼리 뭔 난리인지.
남이 아니라 당신 동생 얘기니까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거지 뭐. 아무튼 결혼할 건가 봐. 어머님께서 곧 상견례 날짜 잡을 것 같다고 정해지면 알려주신대.
아 상견례 자리 나가기 두렵다.
왜?
그쪽 부모님이 정말 어린 나이에 결혼했다고 생각해봐. 엄마 아빠가 아니라 우리랑 연배가 비슷할 수도 있다니까.
아, 그렇네. 조금이라도 어려 보이게 하고 가야겠다. 이게 무슨 난리인지 참.
아이고 예서애미야. 어제 큰일 치르느라 고생 많았지?
아니에요. 제가 고생한 일이 뭐가 있나요? 어머님이 더 고생 많으셨죠. 결혼식 신경 쓰시고 손님 만느라 피곤하셨을 텐데 어떻게 좀 주무셨어요?
십 년 만에 아들 결혼식 한 거잖니. 너희 결혼할 때랑은 참 다르더라.
그렇죠. 저희 때랑은 비교가 안 되죠. 그래도 요즘은 웨딩 플래너 끼고 하니 거의 다 챙겨서 진행 도와줘서 확실히 혼주가 신경 쓸 일 덜긴 하더라고요.
뭐 그래도 자잘하게 신경 쓸 건 꽤 있더라.
네, 그건 어쩔 수 없죠.
그래, 그건 그렇고 우리 어린 둘째 며느리 봤지?
네. 아, 네, 어제 종일 봤죠.
어쩜 그렇게 예쁘냐. 다른 집 며느리들 결혼식 가보면 다들 얼마나 떡칠을 해뒀던지. 본 얼굴이 없을 정도인데 우리 어린 둘째 며느리는 화장이 뭐냐. 그냥 원래 얼굴 그대로인데도 광이 나더라 광이. 안 그러냐?
그렇긴 하더라고요. 뭐 아직 아기 피부이니 얼마나 피부가 좋겠어요. 예쁘긴 하더라고요.
다들 주위에서 아들 능력 좋다고 어찌나 부러워하고 칭찬을 해대던지 하루 종일 부러움 한 몸에 받았더니 구름 위에 앉아있던 기분이더라니까.
어머님 그래서 기분 좋으셨군요.
아, 당연히 기분 좋지. 능력 좋은 아들이 열두 살이나 어린 와이프 얻어서는 사람들이 부럽다 칭찬하는데 어느 엄마가 안 좋겠냐.
네, 어머님이 좋으셨다면 다행이죠 뭐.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너는 어린 동서 들어오는 게 싫은 모양이다.
싫다기보다가는요. 아무래도 나이 차이 나니까 둘이 안 헤어지고 잘 살아야 할 텐데 싶은 게 괜히 걱정이 앞서더라고요.
아니, 어제 결혼식 올린 애들 두고 너 무슨 막말이냐?
저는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린 것뿐이에요.
아예 물 떠놓고 헤어지라고 고사라도 지내지 그러냐? 어?
아, 아니에요. 뭐 잘 살겠죠.
당연히 잘 살아야지. 너보다 한참 어린 동서 괴롭히고 텃세 부릴 생각 마라. 그러면 내가 가만 안 둬.
네? 어머님 갑자기 저한테 왜 이러세요?
너 말하는 꼴 보니 손윗사람이라고 아주 단단히 형님 노릇할 모양인데 둘이 잘 사는데 너 때문에 이혼하는 꼴 나지 않게 조심하라는 거야.
우와, 어머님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세요. 텃세라니요. 딸 같은 동서 괴롭힐 생각 일도 없으니 안심하세요. 저보다는 어머님이나 시집살이 시킬 생각 마시고 그냥 연락 최대한 하지 말고 둘이 알아서 살게 두세요.
뭐? 내가 무슨 연락을 한다고 그러냐?
저희 처음에 결혼했을 때 하루가 멀다 하고 저한테 전화해서는 남편은 뭐를 먹여야 한다느니 옷은 어떻게 빨아서 챙겨줘야 한다느니 애는 언제 낳을 거냐 하면서 정말 들들 볶으셨잖아요.
뭐? 누가 누굴 들들 볶았다고.
저도 시집와서 어머님 며느리로 산 지 십 년이에요. 이 정도 말은 할 수 있는 연차죠.
아이고, 꼴에 먼저 시집와 살았다고. 이제 시어미 무서운 것도 없지.
솔직히 어머님 무서울 일이 없긴 하죠. 제가 어머님하고 사는 것도 아니고 우리 예서 아빠랑 사는데 굳이 어머님 눈치 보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잖아요.
며느리가 아니라 호랑이 새끼네.
어머님 다른 얘기로 빠지지 마시고요. 제발 흘려듣지 마세요. 그냥 둘이 잘 사는 것만으로도 됐다 하는 마음으로 그냥 알아서 살게 절대로 전화해서 간섭하고 그러지 마세요. 아셨죠?
아내가 알아서 해. 뭘 자꾸 시애미를 가르치려고 들어. 기분 상했다. 전화 끊을란다. 아이고, 예서애미야. 내가 속이 터져서 울화병이 생기겠다.
어머님 왜요? 무슨 일 있으세요?
글쎄 둘째 말이다.
동서요? 동서가 왜요?
내가 며칠 전에 둘째네 저녁에 뭐해서 먹나 궁금해서 전화를 했는데 말이야.
아, 어머님 뭘 만들어 먹던 시켜 먹던 그냥 연락하지 말고 두라니까 그걸 못 참고 또 전화하셨어요?
그냥 잠자코 들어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럼 뭐가 중요한데요?
글쎄 내가 둘째한테 퇴근 시간 훌쩍 지나서 전화를 했는데 글쎄 노래소리가 들리면서 시끌시끌 하더라고.
아, 밖이었나 보네요.
그래, 밖에서 술 마시고 있다고 하더라고.
네, 그래서요?
그래서라니? 결혼한 지 몇 달 안 된 새댁이 밖에서 술을 마시고 있더라니까.
뭐 신혼이면 둘이 한창 맛있는 거 먹고 밖에서 술도 마시고 할 수 있죠. 저희도 신혼 초에는 퇴근길에 밖에서 만나서 맥주 마시고 집에 들어오고 했어요.
그게 아니라니까. 아이고, 이 답답아.
네, 그게 아니라니요?
우리 아들은 집에서 저녁으로 라면 끓여 먹었다더라.
아, 도련님이랑 같이 밖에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약속이 있었나 보네요.
그게 친구들하고 술 마신다고 하더라고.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으니 축하 겸해서 술 마실 수 있죠. 그리고 한창 놀 나이잖아요.
아무리 한참 놀 나이라고 해도 결혼한 여자가 어디 남자들하고 술을 마셔?
네, 남자요?
그래, 고등학교 동창이라면서 주위의 남자들 소리가 어찌나 많이 들리던지.
뭐 솔직히 졸업한 지 얼마 안 됐으니 친구들하고 만날 수도 있겠죠.
그게 말이 되냐? 남편은 집에서 라면으로 끼니 때우게 하고 지는 밖에서 딴 놈들이랑 술 처마시는 게 그게 말이 돼?
어머님, 어린 며느리 드리면서 그 정도도 생각 못 하셨어요. 그리고 도련님이 허락했으니까 그렇게 친구들이랑 술 마시는 거겠죠.
형석이가 아무리 괜찮다 허락했어도 새댁이 그러면 안 되지. 어린 것이 그러다가 젊은 놈이랑 눈이라도 맞으면 어쩌려고.
그럼 어쩔 수 없죠.
뭐? 뭐가 어쩔 수가 없다는 거냐? 너 지금 누구 편이야?
누구 편이 아니라요. 그렇잖아요. 열두 살이나 어린 와이프랑 결혼하면서 설마 도련님이 그 정도도 예상 못했을까요?
네 말은 그럼 그렇게 남자들하고 술 마시면서 희희낙낙하는 게 당연하다는 거니?
당연한 게 아니라 그냥 이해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 뭐라 해도 그건 도련님이 얘기할 거지. 어머님이 말씀하실 건 아니라는 거죠.
너 혹시 둘째랑 짰냐?
네? 동서랑 뭘 짜요?
내가 어제 둘째한테 뭐 하는 짓이냐고 호통쳤더니 딱 너 같이 말하더라. 지 남편도 가만히 있는데 어머님이 뭔데 얘기하냐고.
우와, 역시 젊으니까 할 말 확실하게 하네요.
아이고 속 터져. 너한테라도 하소연 할까 싶어 전화했더니 너도 한패네. 아, 더 말 안 할란다?
어머님 말 안 하셔도 저는 상관없는데요. 제발 어머님, 동서한테 전화해서 뭐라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도련님 이혼당할 수 있어요.
너 정말 그따위로 말할래? 만약에 둘째네 이혼하면 다 네가 입방정 떨어서인 거야, 알겠냐?
어머, 또 제 탓하세요? 저 일해야 해요. 어머님, 신세 한탄 들어드릴 여유 없으니 그런 얘기는 그냥 아버님하고 하세요. 저 이만 끊습니다.
아이고 내 팔자야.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다고 이렇게 며느리 복도 없는 건지.
전에는 어린 며느리 얻는다고 며느리 복 있다고 하셨잖아요.
꼭 쓸데없는 말만 잘 기억해서는 바쁘다며 끊어라.
여보, 형식이네 말이야. 얘기 못 들었지?
도련님네 왜?
아무래도 이혼할 건가 봐.
어? 이혼? 아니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무슨 이혼?
참 이런 말하면 안 되지만 진짜 예상은 했었다. 열두 살이 말이 쉽지 같이 산다는 게 쉽지 않잖아.
아니 어찌됐든 둘이 좋아서 결혼한 거잖아. 그럼 서로 맞춰 살겠다고 마음먹고 결정한 거 아니야?
그건 그렇지만 실제로 살아보면 다르니까 그건 뭐 당신도 잘 알잖아.
하긴 동갑인 우리도 서로 안 맞아서 몇 번이고 갈라서니 많이 했었는데 띠동갑 나이 차이에 오죽하겠어. 그래도 너무 심하다. 일 년도 안 됐는데.
그러니까 말이야.
왜? 뭐 때문에 이혼한대?
뭐 재수씨 입장은 못 들었고 엄마랑 형석이한테만 얘기 들은 거라서 좀 그렇긴 한데.
왜 도련님이 뭐라고 했는데?
글쎄 재수씨가 하루가 멀다 하고 친구들이랑 술 마시느라 늦게 들어오고 집안 일도 안 한다고 하더라고.
뭐 나이가 어려서 살림이야 아직 못할 수도 있지.
그래서 가르쳐 주는데도 아예 할 생각이 없는 것 같더래. 집에서 밥도 안 하고 그냥 인스턴트로 때우거나 아니면 거의 배달시킨다고 하더라고.
그럼 도련님이 하면 되잖아.
그렇지. 그래서 형석이가 결혼하고 지금까지 거의 식사부터 집안 살림 다 했다고 하더라고.
나이 차이나도 얘기 들어보면 와이프가 어려도 살림 똑 부러지게 하는 집들 많던데 동서네는 아니었나 보네. 뭐 집안 살림이야 둘 다 직장 다니니까 누가 하던 그냥 그러려니 할 텐데. 그럼 왜? 살림 말고 뭐가 더 문제인데?
퇴근하고 집에 일찍 들어온 날이 손가락 꼽는다고 하더라고.
역시 젊다 젊어.
젊은 게 문제가 아니고 그렇게 저녁마다 회사 사람이며 동창이라는 남자들하고 술을 마시고 다녔나 봐.
전에 어머님이 그것 때문에 한 소리 하셨다고 하던데. 역시 속이에 경일기였나 보네.
술 마시는 것도 좀 그런데 술 마시고는 집에 안 들어온 적도 있다고 하더라고.
어? 술 마시고 집에 안 오면 어디서 자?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처음에는 친정에서 자고 온다고 해서 그냥 알겠다고 했는데 너무 자주 그래서 아침 일찍 데리러 갔더니 글쎄 친정에 없었다는 거야.
헐 대박. 완전 반전 드라마 수준인데. 친정에 없으면 도대체 동서 어디서 자고 다녔던 거야?
나중에 따져 물었더니 술 많이 마실 때마다 남자 동창 집에서 잤다 하더라고.
아, 그건 진짜 선 넘었네. 여자친구 집에서 잤다 해도 거짓말한 거는 잘 못한 거라 하겠는데. 이건 뭐 커버가 안 되겠는데.
그러니까 형석이 말로는 재수씨가 진짜 말 그대로 잠만 잤다고 아무 일 없었다고 했다는데 그걸 어떻게 믿겠어?
그렇지. 그건 같은 여자인 나도 못 믿겠는데. 한창 혈기왕성 나이인 남녀가 한 방에서 술 마시고 아무 일이 없기가 참 쉽지 않지.
형석이도 최대한 같이 살려고 앞으로 그러지 말라고 타일러 보려고 했는데 오히려 재수씨가 더 큰 소리 치더래.
어? 동서가 큰 소리를 외쳐? 본인이 잘못한 거잖아.
자기는 결혼 전에도 그렇게 술 마시고 놀았었다고. 결혼했다고 구속당하는 거 너무 싫다고 말이야.
역시 다르다 달라. 생각하는 게 아예 틀리네.
그 얘기 듣고 나도 정말 이해가 안 되더라고. 말이라도 안 그러겠다 하는 게 맞지 않아?
그렇지. 동서하는 행동은 이혼할 거면 해. 이건데.
맞아. 형석이가 앞으로도 이렇게 술 마시고 남자 집에서 자고 오고 그러면 같이 못 산다고 했더니
했더니 동서가 뭐라 했는데?
그럼 이혼하면 되지 이랬대.
헐. 이건 뭐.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왜 뭐가 더 남았어?
그쪽 집 어른들이 결혼해도 애 낳기 전에는 혼인신고 절대 하지 말라고 했었대. 얼마 안 살고 갈라설 수 있다고.
무슨 말이야? 아예 헤어질 걸 전제하에 결혼을 시킨 거야, 뭐야?
거의 그런 거지. 그래서 형석이가 결혼하고 혼인신고 하자 했을 때 재수씨가 급한 거 아니라고. 애 생기면 혼인신고 하겠다고 해서 그냥 깊게 따지지 않고 혼인신고를 안 했다 하더라고.
근데 그건 그럴 수 있지. 요즘 다들 그렇게 하잖아.
그래서 재수씨가 더 큰 소리 치는 거였더라고. 어차피 갈라서면 서류에 남는 것도 없어서 본인 결혼한 것도 아니라고. 자기는 어려서 더 능력 좋고 젊고 잘생긴 남자 만날 수 있다고 말이야.
아, 도련님 정말 어쩌냐. 그래서 도련님도 이혼하기로 한 거야?
이혼해야지 뭐 어쩌겠어. 알고 봤더니 재수씨가 같이 자고 다닌 남자가 옛날에 사귀었던 남자인데 결혼해도 상관없다고 하면서 좋은 친구로라도 지내자고 해서 같이 술 마시고 자고 했다고 하는데 말이 안 되지.
당연히 말이 안 되지. 으이그 이게 무슨 난리인지. 그래서 어머님은 뭐래?
엄마야 말해 뭐해. 아주 엄마가 할 수 있는 욕이란 욕은 다 하시는 것 같아. 처음에 인사 왔을 때부터 남자 밝히게 생겼더라느니 얼마나 남자에 미쳤으면 열두 살 많은 남자와 결혼했겠냐느니.
어머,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 다르다더니 딱 그 짝이시네.
젊은 게 역시나 남자 끼고 술 처마실 때부터 알아봤다느니 어디 남자가 한두 놈이겠냐며 아주 노발대발하시는데 진짜 형석이가 불쌍하더라.
뭐 어찌되었던 제일 불쌍한 건 도련님이네. 엄청 상처받았겠는데.
그러니까 말이야. 얼굴도 말이 아니더라고.
그럼 지금 둘이 같이 살고 있어?
아니 재수씨 아예 그 친정집에 가서 지낸다고 하더라고.
뭐? 우와, 젊다 어리다 했는데 뭐 생각이 없는 거네. 어쩜 그러냐?
내가 처음부터 쉽지 않을 거라고 했잖아. 당장 서류 정리할 것도 없고 하니 뭐 어쩌겠어.
근데 결혼식까지 올렸으니까 신고 안 했어도 이건 소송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형석이가 아예 모든 걸 놨는 것 같더라고. 어린애 데리고 무슨 소송이냐고. 더럽게 질질 끌고 싶지도 않고 아무리 재수씨가 그랬어도 나이 어린 여자랑 결혼했다가 이혼한 본인이 오히려 손가락질 받을 거라고 그냥 조용히 정리하고 싶은가 봐.
정말 안 됐다, 도련님.
뭐 짐 가지러 오라고 했는데 다 필요 없다고 그냥 버리라고 했더라고.
그래, 지지고 볶아도 그냥 그 또래 만나서 평범하게 사는 게 제일 좋은 거야.
맞아. 같이 사네 못 사네 하면서 벌써 십 년 살았잖아. 그렇게 앞으로 또 십 년 더 살아보자.
그렇게 이혼 아닌 이혼을 한 도련님은 한동안 거의 폐인처럼 지내더라고요. 어머님이 가끔 반찬이며 챙겨준다고 가보면 술병에 배달시켜 먹고 남은 음식에 그릇만 잔뜩 쌓여서 어머님 속이 타들어간다며 신세 한탄 하시더라고요. 그럴 때면 또 어려서 남자 후리는 년이라며 욕이란 욕은 다 하시고요. 다시는 나의 어린 며느리는 들이지 않을 거라는데 그게 어디 어머님 마음대로 되나요? 도련님도 어린 와이프한테 된통당하고 나서인지 다시 결혼할 생각은 없다고 하고요. 나이 어리고 예쁘면 좋죠. 하지만 정말 그렇게 나이 차이 나는 결혼은 결코 쉽지 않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살아온 환경도 시대도 다르니 이해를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잖아요. 다르다는 걸 서로 인정하라고 하는데 뭐 말이 쉽지 저 같아도 못 살 것 같거든요. 아무튼 큰일 치르고 난 저희 시댁은 아주 살얼음 판이랍니다. 남편도 저도 최대한 시댁에 연락 안 하고 지내고 있어요. 뭐 가끔 어머님이 전화 주셔서 신세 한탄하는 건 어쩔 수 없이 받아주고 있네요.
새로운 영상이 기대된다면?